가지볶음은 물컹하지 않고 쫄깃하게 볶는 게 핵심이에요. 조금만 신경 쓰면 고기볶음보다 맛있습니다. 먼저 재료 손질해 줄게요. 메인 재료인 가지는 반으로 갈라서 0.7cm 정도 두께로 두툼하게 썰어주세요. 취향에 따라서 조금 더 두툼하게 잘라도 맛있습니다. 이어서 양파도 얇게 썰어주고 당근도 비슷한 두께로 썰어줄게요. 세 가지 재료는 모두 믹싱볼에 담아서 10분 정도 절여줄 거예요. 꽃소금 3분의 2숟갈, 물엿 2숟갈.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데요. 이렇게 세 가지 재료를 한 번에 절이면 볶는 시간도 줄일 수 있고 볶는 시간을 줄이면 쫄깃한 식감을 살릴 수 있어요. 가지 절이는 동안 대파는 큼직하게 썰어주고 매운 거 좋아하는 분들은 청양고추 2개를 얇게 썰어서 넣으면 더 맛있습니다. 10분간 절인 가지는 수분이 많이 빠졌을 거예요. 손으로 꾹 짜주면서 가지의 수분기를 적당히 빼주고요. 이제 달궈진 팬에 올리브오일 4숟갈 두르고 절여둔 야채 모두 넣고 센 불에서 2분 정도 볶아주세요. 오래 볶으면 가지 식감이 흐물거릴 수 있으니까 주의해주세요. 가지가 살짝 볶아졌으면 청양고추랑 대파 추가해주고 여기에 다진 마늘 반 숟갈 넣고 만능소스 4숟갈 추가해서 2분 더 볶아줄게요. 마지막으로 불 끈 상태에서 참기름 1숟갈 볶음깨 잔뜩 뿌려주면 쫄깃해서 고기보다 맛있는 가지볶음 완성이에요.